대방광불화엄경강설 제33권 25 십회향품 11 실천한 탄영 무비스님 강설. 서문. 지혜 있는 사람의 회향하는 법을 모든 부처님께서 이미 다 열어 보이고 가지가지 선근을 다 회향하나니 그러므로 보살도를 능히 다 이뤘도다. 불자들이 이 회향을 잘 배우고 한량없는 행원을 원만히 성취하여 법계 중생 남김없이 다 거두었을세. 그러므로 부처님의 힘을 능히 이루었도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보살의 강대하고 수승한 행을 성취하려면 마땅히 이 회향에 잘 머무를지니 이 모든 불자를 보현이라 부르도다. 오히려 일체 중생 다 셀 수 있으며 삼세의 마음들도 또한 알 수 있으나 이와 같은 보현보살 모든 불자의 거지없는 공덕은 측량 못하리라. 작은 트럭 하나로 허공 끝을 다 재고 많고 많은 세계 먼지 다 헤아려 알지만 이와 같은 큰 신선 모든 불자의 머무는 행원은 측량하지 못하리라. 2015년 10월 1일 신라 함종잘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강당보살이 10가지 회향을 설하다. 제10 등법계 무량 회향 보리에 회향하다. 의보와 가가 원만하기를 원하다. 원의 상을 밝히다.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다시 법을 보시하여 수행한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원컨대 모든 부처님의 세계가 청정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장엄거리로 장엄하며 낱낱 세계가 넓고 커서 법계와 같으며 순일하게 선하고 걸림이 없으며 청정하고 광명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모든 부처님께서 그 가운데서 정각 이룸을 나타내며 한 부처님 세계의 청정한 경계에 능히 일체 부처님 세계를 나타내며 한 부처님 세계와 같이 일체 부처님의 세계도 또한 다시 이와 같아지더라고 하느니라. 내보의 장엄. 그 낱낱 세계를 다 법계와 동등하고 한량없고 거짓없이 청정한 묘한 보배장엄거리로 장엄하였느니라.
이른바 아승지 청정 보배 자리에는 여러가지 보배천을 깔았고 아승지 보배 희장에는 보배 그물로 드리웠고 아승지 보배 일산에는 일체 아름다운 보배가 서로 비치었고 아승지 보배 구름에서는 여러가지 보배를 비 내리었느니라. 아승지 보배꽃이 두루 청정하고 아승지 보배로 이루어진 난간에는 청정하게 장엄하였고 아승지 보배 풍경에서는 항상 모든 부처님의 미묘한 음성을 연설하여 법계에 두루 흘러 퍼지느니라. 아승지 보배 연꽃은 가지각색 보배빛으로 찬란하게 피었고 아승지 보배나무는 시방으로 줄지어 섰는데 한량없는 아름다운 보배로 꽃과 열매가 되었고 아승지 보배 궁전에는 한량없는 보살이 그 안에 머물고 있었느니라. 아승지 보배 누각은 넓고 화려하여 길이가 멀기도 가깝기도 하고 아승지 보배 망루는 큰 보배로 되었는데 장엄이 매우 아름답고 아승지 보배 문과 창문에는 묘한 보배 영락이 두루 드리웠느니라. 아승지 보배 들창에는 부사형 보배로 청정하게 장엄하고 아승지 보배 다라나무는 모양이 반달과 같은 여러가지 보배를 모아 이루었느니라. 이와 같은 모든 것은 다 여러가지 보배로 장엄하게 꾸몄으며 때가 없고 청정하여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으니 모두 여래의 성근으로 생긴 것이라 무수한 보배의 장엄을 구족하였느니라. 예보의 장엄. 다시 또 아승지 보배 하천에서는 일체 청정한 선한 법이 흘러나오고 아승지 보배 바다에는 불법의 물이 가득하고 아승지 분타리 꽃에서는 미묘한 법의 분타리 소리가 항상 나오고 있었느니라. 아승지 보배 수미산에서는 지혜의 산이 청정하게 빼어났고 아승지 팔모로 된 묘한 보배는 보배실로 깨어서 깨끗하게 거지었고 아승지 청정 광명보배에서는 장애 없는 큰 지혜의 광명을 항상 놓아서 법계에 널리 두루 비치느니라. 아승지 보배 방울은 서로 부딪혀 아름다운 소리를 내고 아승지 청정 보배에는 모든 보살 보배가 구족하게 충만하고 아승지 보배 비단은 곳곳에 드리워 빛깔이 찬란하니라.
아승지 보배 깃대는 보배 반달로 장엄하고 아승지 보배 번에서는 무량한 보배 번이 널리 두루 내리고 아승지 보배 띠는 공중에 드리워져 장엄이 뛰어나게 아름다웠느니라. 아승지 보배 방석은 갖가지 부드럽고 즐거운 촉감을 내고 아승지 미묘한 보배로 된 소용돌이에서는 보살의 일체지혜의 눈을 나타내고 아승지 보배의 영락은 낱낱 영락이 백천보살의 훌륭한 장엄이니라. 아승지 보배 궁제는 모든 것을 뛰어넘어 그 아름다움이 비교할 데 없으며 아승지 보배 장엄거리는 금강만이로 훌륭하게 꾸몄고 아승지 갖가지 미묘한 보배 장엄거리에서는 일체가 청정하고 아름다운 빛을 항상 나타내느니라. 아승지 깨끗한 보배는 특별한 행상과 기이한 광채가 비치어 사무치고 아승지 보배산으로 담장이 되어 두루 둘리었으니 청정하여 걸림이 없고 아승지 보배 향에서는 그 향기가 일체 세계에 널리 풍기고 아승지 보배의 변화하는 일에는 낱낱 변화하는 것이 법계에 두루하고 아승지 보배 광명은 낱낱 광명이 모든 빛을 나타내느니라. 사에 나아가서 법을 이룸. 또한 아승지 보배 광명에서는 청정한 지혜의 광명이 모든 법을 비추고 또 아승지 걸림없는 보배 광명은 낱낱 광명이 법계에 두루하고 아승지 보배 처소에서는 일체 모든 보배가 모두 구족하니라. 아승지 보배 창고에서는 모든 정법의 창고 보배를 열어 보이고 아승지 보배 깃대에는 여래의 깃대 모양이 우뚝 솟았고 아승지 보배 현인에게는 큰 지혜 있는 현인의 형상이 구족하게 청정하니라. 아승지 보배 동산에서는 모든 보살의 삼매의 쾌락을 내고 아승지 보배 음성은 여래의 미묘한 음성을 세간에 두루 나타내고 아승지 보배 형상은 낱낱 행상에서 한량없는 묘한 법의 광명을 놓느니라. 아승지 보배 모양은 낱낱 모양이 여러 모양을 다 초월하고 아승지 보배 이의는 보는 이마다 보살의 즐거움을 내고 아승지 보배 무더기는 보는 이마다 지혜의 보배 무더기를 내느니라. 아승지 보배의 편안히 머무르면 보는 이마다 잘 머무는 보배의 마음을 내고 아승지 보배 의복은 그것을 입는 이마다 모든 보살에 비할 데 없는 삼매를 내고 아승지 보배 갓사는 그것을 입는 이가 처음 발심하면 선견다라니를 얻느니라.
법의 존귀함. 아승지 보배 닦음이 있으니 보는 이는 일체 보배가 모두 업의 가보인 줄 알아 확실하고 청정하며 아승지 보배 걸림이 없는 지견이 있으니 보는 이는 일체를 분명히 아는 청정한 법의 눈을 얻고 아승지 보배 광명장에 있으니 보는 이는 큰 지혜의 곧집을 성취하느니라. 사상의 보배가 법문을 이룸. 아승지 보배 자리에는 부처님이 그 위에 앉으시어 크게 사자후하시고 아승지 보배 등불은 청정한 지혜의 광명을 항상 놓느니라. 아승지 보배 다라나무는 차례로 줄을 지었는데 보배 노끈으로 얽어서 장엄이 청정하고 그 나무에 다시 아승지 보배 줄기가 있어 밑동에서 솟아올라 곧고 둥글고 정결하니라. 아승지 보배 가지는 가지각색의 보배로 조밀하게 장엄하였는데 불사인 새들이 모여와서 아름다운 소리로 바른 법을 선양하고 아승지 보배 잎에서는 큰 지혜의 광명을 놓아 모든 곳에 가득하니라. 아승지 보배 꽃에는 꽃송이마다 한량없는 보살이 그 위에서 결가부좌하고 법계에 두루 다니고 아승지 보배 열매는 보는 이마다 일체지혜의 지혜에서 퇴전하지 않는 가보를 얻느니라. 아승지 보배 칠학에는 보는 이마다 세속의 칠학의 법을 버릴 것이요 아승지 보배 도시에는 걸림없는 중생이 가득하고 아승지 보배 궁궐에는 임금이 있으면서 보살의 금강과 같은 몸을 갖추어 용맹하고 견고하며 법의 갑주를 입고 마음이 퇴전하지 않느니라. 아승지 보배의 집은 그곳에 들어가는 이가 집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없어지고 아승지 보배 옷은 그 옷을 입는 이에게 능히 집착이 없음을 알게 하고 아승지 보배 궁전에는 출가한 보살이 그 속에 가득하니라. 아승지 보배 장난감 보는 이마다 한량없이 한이한 마음을 내고 아승지 보배 바퀴는 불사인 지혜 광명을 놓아 물러가지 않는 법륜을 굴리고 아승지 보배 발타나무는 인드라 그물로 청정하게 장엄하니라. 아승지 보배 땅은 불사인 보배로 사이사이 장엄하고 아승지 보배 피리는 음향이 맑고 아름다워 법계에 충만하고 아승지 보배북은 아름다운 소리가 잘 어울려 급이 다하도록 끊어지지 않느니라. 육근과 삼업의 보배. 아승지 보배 중생은 모두 이없는 법보를 포섭하여 가지고 아승지 보배 몸은 한량없는 공덕의 묘한 보배를 구족하고 아승지 보배 입은 일체 묘한 법의 보배 음성을 항상 연설하고 아승지 보배 마음은 청정한 뜻과 큰 지혜와 서원의 보배를 갖추었느니라.
아승지 보배 생각은 모든 어리석음을 끊어 구경의 일체 지혜의 보배를 견고히 하고 아승지 보배 총명은 일체 부처님의 법보를 다 외우고 아승지 보배 지혜는 일체 부처님의 법장을 분명히 알고 아승지 보배 지혜는 크게 원만한 일체 지혜의 보배를 얻느니라. 아승지 보배의 눈은 십력의 보배를 보아 장애가 없고 아승지 보배의 귀는 한량없는 온 법계의 소리를 들어 청정하여 걸림이 없고 아승지 보배의 코는 뜻을 따르는 청정한 보배향을 맡고 아승지 보배의 혀는 한량없이 말하는 법을 능히 말하고 아승지 보배 몸은 시방에 두루 다녀도 걸림이 없고 아승지 보배 뜻은 보현의 행과 원을 항상 닦느니라. 아승지 보배로운 음성은 청정하고 묘한 음성이 시방세계에 두루하고 아승지 보배로운 몸의 업은 일체 짓는 바가 지혜로서 으뜸을 삼으며 아승지 보배로운 말의 업은 수행하는 데 걸림이 없는 지혜 보배를 항상 말하고 아승지 보배로운 뜻의 업은 장애가 없이 강대한 지혜의 보배를 얻어 구경까지 원만하니라. 사람 보배로서 장엄함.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은 저 일체 모든 부처님의 세계 가운데서 한 세계, 한 지방, 한 처소, 한 털 그만한 곳에 한량없고 거지없고 말할 수 없는 큰 보살이 있어 모두 청정한 지혜를 성취하고 가득하게 머무느니라. 한 세계, 한 지방, 한 처소, 한 털 그만한 한 곳과 같이 이와 같이 온 허공과 온 법계 낱낱 세계, 낱낱 지방, 낱낱 처소, 낱낱 털 그만한 곳에서도 모두 또한 이와 같으니라. 모두 맺다. 이것이 보살마살이 모든 성근을 회향하면서 일체 모든 부처님의 국토가 다 갖가지 묘한 보배의 장엄을 구족하기를 널리 원하는 것이니라. 다른 여러가지 장엄, 보배의 장엄을 이와 같이 강대하게 말한 것처럼 이와 같이 향의 장엄, 꽃의 장엄, 함안의 장엄, 바르는 향의 장엄, 사르는 향의 장엄, 가루향의 장엄, 옷의 장엄, 일산의 장엄, 깃대의 장엄, 깃발의 장엄, 마니보배의 장엄도 차례로 이보다 100배가 넘게 지나가며 보배의 장엄과 같이 이와 같이 강대하게 설하느니라. 회향하는 까닭을 널리 밝히다. 중생을 위한 회향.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의 법을 보시하는 등으로 모은 성근으로서 일체 성근을 기르기 위하여 회향하며 일체 세계를 장엄하기 위하여 회향하며 일체 중생을 성취시키기 위하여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마음이 깨끗하여 동요하지 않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매우 깊은 불법에 들어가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지나가리 없는 청정한 공덕을 얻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깨뜨릴 수 없는 청정한 복력을 얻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다하지 않는 지혜의 힘을 얻어 모든 중생들을 제도하여 불법에 들어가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평등하고 한량없이 청정한 음성을 얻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평등하고 걸림없는 눈을 얻어 온 허공과 법계에 두루하는 지혜를 성취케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청정한 생각을 얻어 지나간 급의 일체 세계를 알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걸림이 없는 큰 지혜를 다 얻어 모두 일체 법장을 통달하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제한 없는 큰 보리를 얻어 법계에 두루하되 장애가 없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평등하여 분별이 없는 자체와 같은 성근을 얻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공덕으로 구족하게 장엄하여 청정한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보현과 같은 행을 얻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체성이 같은 청정한 부처님의 세계에 들어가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온갖 지혜를 관찰하여 원만한 데 들어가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불평등한 성근을 멀리 여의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평등하여 다른 모양이 없는 깊은 마음을 얻고 차례로 온갖 지혜를 원만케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선한법에 편안히 머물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잠깐 동안 일체 지혜를 정득하여 구경함을 얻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청정한 일체 지혜의 길을 원만히 성취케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보리를 위한 회향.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모든 성근으로 널리 일체 중생을 위하여 이와 같이 회향하고 나서 다시 이 선근으로서 일체 중생을 일체 청정한 행을 연설하는 법력을 두루 원만케 하려는 회향하느니라. 청정한 행의 이력을 성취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법의 바다를 얻으려고 회향하며 낱낱 법의 바다에 한량없이 법계와 평등하고 청정한 지혜의 광명을 구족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법의 차별한 구절과 뜻을 열어 보여서 연설하려고 회향하며 거지없고 강대한 일체 법의 광명삼매를 성취하려고 회향하며 삼세 모든 부처님의 변제를 따라 수순하려고 회향하느니라. 과거 미래 현재의 모든 부처님의 자재한 몸을 성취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부처님의 사랑스럽고 장애가 없는 법을 존중하려고 회향하며 대비심을 만족하고 일체 중생을 구호하여 항상 태전치 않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불사약의 차별한 법과 장애가 없는 지혜를 성취하고 마음의 때가 없이 모든 근이 청정하여 일체 대중이 모인 도량에 두루 들어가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엎어지고 젖혀지고 크고 작고 넓고 좁고 잘고 굵고 물들고 깨끗한 이와 같은 여러가지 부처님 국도에서 평등하고 물러가지 않는 법륜을 항상 굴리려고 회향하느니라. 잠깐 잠깐 동안에 두려움이 없고 다함이 없는 갖가지 변제의 미미한 법의 광명을 얻어서 열어서 연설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여러가지 선한 일을 구하려고 발심하여 닦으며 여러 근이 점점 수승하여져서 일체 법의 큰 신통과 지혜를 얻어 일체 모든 법을 모두 분명하게 알렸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도량에 모인 대중에게 친근하여 공양하고 일체 중생을 위하여 일체 법을 연설하여 모두 환희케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실제를 위한 회향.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또 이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머무름으로써 회향하느니라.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몸의 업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말의 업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뜻의 업으로 회향하느니라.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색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수상행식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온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계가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처가 평등함으로 회향하느니라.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안의 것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밖의 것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이 발기하는 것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이 깊은 마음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느니라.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방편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신심과 예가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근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처음과 중간과 나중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느니라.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업과 가보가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고 물들고 깨끗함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중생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세계가 평등함으로 회향하느니라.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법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세간의 광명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부처님과 보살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보살의 행과 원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느니라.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보살의 번뇌에서 벗어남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보살의 교화와 조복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법계와 둘이 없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며 법계에 머문 한량없는 여래의 도량에 모인 대중이 평등함으로 회향하느니라. 회향하여 이익을 이룸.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이와 같이 회향할 때에 법계에 한량없이 평등하고 청정한 몸에 편안히 머물며 법계에 한량없이 평등하고 청정한 말에 편안히 머물며 법계에 한량없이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에 편안히 머무느니라. 법계에 한량없이 평등한 모든 보살의 청정한 행과 원에 편안히 머물며 법계에 한량없이 평등하고 청정한 대중이 모인 도량에 편안히 머물며 법계에 한량없이 평등하여 일체 보살에게 모든 법을 널리 설하는 청정한 지혜에 편안히 머무느니라. 법계에 한량없이 평등하여 온 법계의 일체 세계에 능히 들어가는 몸에 편안히 머물며 법계에 한량없이 평등한 일체 법의 광명이 청정하여 두려움이 없는데 편안히 머무느니라. 능히 한 소리로 일체 중생의 의심을 다 끊고 그의 근성과 욕망을 따라 한이케 하며 가장 높은 일체의 지혜와 힘과 두려움 없음과 자제와 신통과 강대한 공덕과 번뇌에서 벗어나는 법에 머무느니라. 불자들이여, 이것이 보살 마살의 10번째 평등한 법계에 머무는 한량없는 회향이니라.